반갑습니다. 팔월 십육일 금요일 키울 인사올립니다. 아, 하루 사이인데 어제 그제와 달리 오늘은 한낮에도 어, 이제 이 열을 올리던 폭염의 기세는 살짝 좀 어, 누그러진 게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듭니다. 또 이 조석으로도 어, 제법 서늘한 느낌이 드는 또 그런 이 기온대고요. 자, 오늘 금요일, 네, 저는 여섯 개체의 신상품을 모두 다 명명품으로 준비해 보았습니다. 자, 일 번, 네, 지금 인기가 굉장히 많은 송정입니다. 네, 전진 다섯 촉, 어, 무늬 때깔이며 배양 상태가 초세에 오르지만 아주 멋진 송정. 네. 그리고 아가씨, 작은 작지만 또 네, 아가씨 전진 이 촉입니다. 네. 삼 번은 네, 황화소심 환생, 네. 어, 자기 큰, 네, 중간 일 촉 자마 잘 들려가고 있고요. 자, 그리고 전면 황산바나 천상, 네, 전진 일 촉의 일신화. 오 번은 신라, 네, 중간 일 촉에 자, 이 화장토이를 뚫고 나온 신화가 보이네요. 신라. 육 번은 죽음소심 구담, 네, 태양으로 다시 명명된 죽음소심. 네, 이렇게 전체 여섯 개체의 인기 명명품을 준비해 보았습니다. 네, 명명품 이번 등재 상품 인기 중투호 송정입니다. 네, 전북 고창산지 조성훈 회장님께서 명명 등록한 개체로 한국 춘란 중투호의 간판 스타격으로 많은 찬사와 사랑을 받고 있는 네, 멋진 송정입니다. 본 등재 상품은 배양 상태가 아주 깔끔하고 건강하고 또 뿌리, 벌브 아주 상태 다 좋습니다. 네, 전진 다섯 촉 개체입니다. 자, 난초가 녹황의 색대비도 좋고 다섯 촉의 이 초세의 어우러짐, 또 이 무늬 때깔 전반적으로 아주 일품인 네, 송정. 네. 자, 어느 쪽으로 봐도 어, 흑반점도 없이 배양 상태도 아주 깔끔하고 멋진 송정입니다. 자, 지금은 자기 좀 작아서 그렇지 어, 더, 더욱더 세력받아서 또 더 크게 되면 훨씬 더 멋져 보이는 송정. 네.
전진 다섯 촉 십삼에 영 점 팔, 구 점 오에 잎폭이 일 센티미터 나오고 있습니다. 전진 촉들은 네, 우수종자 추천드리겠습니다. 송정입니다. 네, 송정 벌브 및 뿌리 상태 보겠습니다. 전진 다섯 촉입니다. 자, 한눈에 봐도 뿌리가 긴 뿌리, 이렇게 또 이 생장점 살아있는 긴 뿌리, 가닥, 뿌리 가닥수가 뭐 스무 가닥이 넘어 보이는 아주 건강한 뿌리입니다. 네, 벌브 상태도 포이도 이렇게, 어, 마른 것 없이 좋고요. 자, 이 선대 모촉의 벌브도 탱글탱글하니, 어, 맨 뒤쪽 벌브에도 이렇게 자마가 또록하게 달려있는 모습, 그 다음 쪽에도 또 자마가 이렇게 밑자리 좋게 달려있는 모습 볼 수 있습니다. 자, 배양 상태가 아주 깔끔하고 좋은, 네, 송정, 네, 우수종자 추천드리겠습니다. 전진 다섯 촉 개체입니다. 네, 명명품 이번 등재 상품 인기 중투호 아가씨입니다. 아, 유준강 회장님께서 명명 등록한 개체로 한국출란 중투호의 간판 스타격이죠. 전국 예배대회 대상 수상만 해도 수차례 수상 경력이 있는 우리 아가씨. 자, 본 등재 상품은 하작인데, 어, 전진 이촉입니다. 자, 입장수 이렇게 전체에 걸쳐서 이렇게 색대비 좋은 중투호가, 어, 잘 들어있는, 또 아가씨 특유의 입변선 엽성을 고스란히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모촉은 오 점 오에 영 점 육, 네. 그리고 신화 전진은 네, 삼 점 오 센티미터 이렇게 나오고 있는데, 어, 무늬 발색은 아주 멋지게 또 보십시오. 네, 무늬 발색도 아주 멋지게 진행되고 있고 배양 상태도 깔끔하고 좋습니다. 쫑대 벌브 하나 달려가고 있고요. 네. 자, 아가씨, 네, 종자목 추천드리겠습니다. 네, 아가씨 벌브 및 뿌리 상태 보겠습니다. 자, 전진 이촉입니다. 어, 모촉에 이렇게 생장점 살아있는 건강한 긴 뿌리 한 가닥, 또 전진 신화촉에 짧은 뿌리 한 가닥, 뿌리는 네, 병증 없는 전체 두 가닥, 또 이쪽 모촉에 한 가닥 해서 세 가닥입니다. 자, 모촉에 이렇게 자마가 땡그랗게 잘 달려 있고요. 어, 전진도 지금 밑자리 좋게, 어, 아주 생장점 살아있는 뿌리로, 어, 일단 뿌리는 네, 전체 세 가닥이지만은, 어, 병증 없이 상태가 아주 좋습니다. 아가씨 우수종자 추천드리겠습니다. 명명품 이번 등재 상품 최고의 황화소심으로 일컬어지는 환생입니다.
자, 아주 고가품의 난초로서 어, 선망의 난초였죠. 또 타원형의 어, 화판 가득 개나리빛 화색이 아주 멋진 황화소심 환생. 자, 본 등재 상품은 소장가가 네, 꽃 확인된 개체를 구입하셔서 어, 배양했다고 합니다. 자, 본 등재 상품은 중간 일촉 개체로서 작이 아주 큼지막큼지막합니다. 어, 입장수 세 장이지만, 세 장이지만은 길이는 십칠 점 오에 잎폭이 영 점 팔 나오는 사이즈 있는 난초입니다. 자, 뿌리도 건강하고요. 환생, 네, 중간 일촉 우수종자 추천드리겠습니다. 네, 환생 벌브 및 뿌리 상태 보겠습니다. 자, 중간 일촉 개체로 배양 상태 깔끔하고 긴 뿌리에 마디도 있고, 자, 뿌리 건강한 네 가닥에 어, 자마가 지금 오른쪽에 하나, 또 왼쪽에도 이렇게 땡그랗게 어, 양자마 붙어가는 네, 중간 일촉 환생입니다. 네. 자, 이쪽에 또 자마, 오른쪽에 자마. 자, 뿌리 상태 건강하고요. 네, 우수종자 추천드리겠습니다. 명명품 이 번 등재 상품 전면 황산반화 천상입니다. 경북 청도산지로 김상현님께서 명명 등록한 개체로 어, 금계산반 녹호가 멋지게 자리한 네, 엽성에서 사진에 예, 전면 금계 황산반화가 피우는 천상입니다. 자, 천상은 또 무지에서 어, 복륜, 또 산반복륜, 어, 또 이 전면 황산반, 네, 금계산반 놓고 다양한 네, 변화를 거치는 네, 또 모습을 보여주는 네, 아주 멋진 개체입니다. 또 쭉쭉 잘 뻗은 네, 입엽성의 난으로서 어, 잎끝이 뾰족하게 어, 삐침이 있는 또 특징이 있고요. 그래서 천상은 이렇게 그 거의 다 대부분 힘 있는 쭉쭉 뻗은 입엽성의 난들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특성이. 자, 본 등재 상품은 전진 이촉입니다. 신화 포함. 네, 이렇게 어, 지금 복륜과 그리고 이 산반복륜이 또 이렇게 벽오를 타고 어, 호복륜이 들어 있습니다. 어, 모촉에는, 그리고 신화촉에는 이제 산반복륜이 점차 더 어, 색이 좀 더 범위가 넓어진 것을 볼 수 있네요. 네. 자, 배양 상태 깔끔하고 건강한 천상 십삼에 영 점 칠, 네, 오 점 오에 영 점 육이 나오고 있습니다. 자, 종자 추천드리겠습니다. 네, 천상 벌브 및 뿌리 상태 보겠습니다.
자, 뿌리 건강한, 네, 생장점 살아있는 뿌리도 다섯 가닥입니다. 자, 모촉에 이렇게 또 다른 자마가 잘 달려가고 있고, 자, 전진 신화촉, 네, 삼반복륜으로 잘 나와서 어, 지금 세력받고 있고요. 뿌리도 새롭게 내렸습니다. 자, 천상 종자 입실 추천드리겠습니다. 네, 명명품 이번 등재 상품 인기 단엽복륜 신라입니다. 자, 본 등재 상품 중간 일 촉 개체로 어, 입장수 두 장에 어, 나사지 발현이 보이는 네, 신라, 그리고 황복륜띠를 잘 두르고 있는 진청에, 자, 보시다시피 이렇게 어, 신화가 지금 표토를 뚫어서 어, 뿌리 내렸습니다. 자, 신라, 네, 종자 입실 추천드리겠습니다. 길이는 네, 오에 영 점 오가 나오고 있습니다. 네, 신라 벌브 및 뿌리 상태 보겠습니다. 네, 자, 중간 일 촉의 일 신화 개체로 어, 모촉의 뿌리 이렇게 세 가닥입니다. 자, 세 가닥에 어, 상태 양호하고요. 네, 신화촉에도 네, 이렇게 뿌리가 내려서 이렇게 어, 자, 새록새록합니다. 입장수 두 장의 신라, 네, 종자 입실 추천드리겠습니다. 명명품 이번 등재 상품 인기 주금소심 구담입니다. 어, 태양이란 이름으로 새롭게 명명된 네, 주금소심에 있어서의 어, 굳건한 어, 하나의 이상을 차지하고 있는 구담. 자, 본 등재 상품은 배양 상태 깔끔하고 건강한 네, 전진 일 초 개체입니다. 길이 칠에 영 점 칠이 나오고 있습니다. 네. 자, 종자 추천드려 보겠습니다. 구담. 구담 벌브 및 뿌리 상태 보겠습니다. 전진 일 초 개체로, 자, 벌브 상태 양호하고 뿌리 어, 두 가닥이지만 병증 없이 생장점 살아있는 건강한 뿌리입니다. 구담입니다. 네. 자, 주금소심 구담, 태양으로 명명된 멋진 종자입니다. 네, 어제 그제와 달리 어, 폭염의 기세가 한결 네, 누그러진 것을 느낄 수 있는 그런 날씨이네요. 네. 자, 어, 다음 주 월요일부터는 또 이 발송을 원하시는 분들도 계셔서 어, 서서히 이제 발송을 준비해 볼까도 생각 중입니다. 어, 자, 오늘 또 여섯 개째의 신상품을 올려드렸는데요. 어, 늦게라도 문자 혹은 전화 주셔도 달게 받겠습니다. 늘 또 키울난카페에 관심 주시고 함께 해주셔서 고맙습니다. 편한 밤 보내십시오. 감사합니다.